자, DS단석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칠일 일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DS단석이 금요일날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로 조정 마감을 했죠. 갯바락으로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조정을 보여준 이후에 다시 약보합권으로 땡겨 올린 모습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이 DS단석은 제가 이날이죠. 시월 이십오일 날 여러분들께 강하게 말씀을 좀 드렸던 내역이 있고, 어, 방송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고, 방송뿐만 아니라 실제로 시월 이십오일 날 아홉 시 일 분에 DS단석 진입가는 육, 진입가는 육만 팔천 원 이하, 목표가는 십칠만 원을 잡아드리면서 가격을 밑으로 빼면서 지속적인 세력 매집을 포착을 했고, 조만간 호재를 터뜨리며 슈팅을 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최대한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실제로 그 일조 원 규모의 항공유 계약 관련된 내용이 터지면서 그 다음날부터 바로 이제 상한가 랠리를 보여주기 시작을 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주가는 밑으로 조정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날 만들었던 기준봉을 중심으로 이 기준봉의 시가 부근까지 조정을 보여준 이후에 다시 한번 N자형 상승 패턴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근에 이제 수급 자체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외국인 기관 수급만 보실 게 아니라 일반 그 큰 세력들은 개인 창구를 이용해서 이제 물량을 잡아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이 DS단석의 수급 같은 경우는 굉-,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좋다라고 보셔야 맞고요. 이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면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죠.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이전에 있던 매물대를 모두 소화하는 이 물량 소화의 과정을 거치는 중이기 때문에 이 물량 소화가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 첫 번째로 목표가가 될 수 있는 구간은 다시 한번 이 구간이 될 수 있고, 그죠? 이십만 육천 원, 이십만 칠천 원 라인대가 될 수 있고, 이 구간이 돌파가 된다라고 하면 다이렉트로 이십육만 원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이다. 그죠? 거래량 터진 게 없기 때문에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 지금 이 정도의 퍼포먼스면 다시 한번 N자형 상승 패턴으로 이십만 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그 대응을 좀 잘 하시면 된다. 지금 구간에서 추가 대응을 좀 잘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어려운 시장 큰 수익으로 이겨내실 수 있도록 최소 세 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급등 종목을 무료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된 상황이고, 완료 후에 이제 슈팅 준비 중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종목씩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팔월 달에는 셀리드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고, 구월 달에는 제닉, 시월 달에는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에이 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추천해줬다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다른 말로만 떠드는 유튜브들하고는 다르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가입해놓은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내역이 모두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거짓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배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조작 불가능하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렸는지 확대를 해서 짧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 팔월달 무료 추천 종목으로는 팔월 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에 셀레네라는 종목을 진입가 육천 원 밑에서 잡아보셔야 되고 목표가 만 오천 원을 잡아드린 내역이 있죠. 여러분 팔월 팔일이 어떤 구간이냐면 이날입니다. 한 차례 슈팅이 나오고 나서 조정 구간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상한가 랠리가 나오면서 완전 폭등 랠리가 나오면서 추천가 대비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구월달에 추천드렸던 제닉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구월 삼일 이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또한 추천드리자마자 연신 상한가 랠리가 나오면서 엄청난 폭등을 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던 종목이고, 제닉 또한 구월 삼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진입가 칠천 원 이하, 목표가 만 오천 원을 잡아드렸던 내역이 장문 전송 내역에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월달에 추천드렸던 페트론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상승파동 이후에 이 눌림 구간에서 이 차 상승파동 랠리 바로 직전인 시월 사일날 추천을 드렸고요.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오면서 이 종목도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팔월, 구월, 시월 삼 개월 동안 모두 저한테 무료로 종목 추천 받아보셨던 분들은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다라는 게 확인이 되시죠. 제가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종목의 상승률과 수익률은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 또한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의 매집이 다 끝난 상황이고 물량을 완전히 장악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폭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걷잡을 수 없이 최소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지금까지는 선착순 삼백 분께 추천을 드렸지만 이번 종목은 선착순 사백 분까지 추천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중에서도 나도 십일월 달은 역대급 폭등주 한번 받아서 큰 수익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저한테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이 종목들 무료로 추천드렸던 내역 보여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모두가 큰 수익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돼버리면 차트가 망가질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수급이 꼬일 우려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불가피하게 문자로 안내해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목표가가 달성이 되면 여기 보이시는 종목들처럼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세력 매집이 이미 완료가 됐고 슈팅이 준비 중인 종목인 만큼 최대한 빠르게 선착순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씩 빠르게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전용 이벤트인 만큼 문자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